안녕하세요 여러분, 신기방기 산업안전기사 저자 한윤희자 리더입니다. 자, 오늘은 2019년 필답형 3회차 해설 강의 들어가겠습니다. 산업안전보건위원회 구성위원 중 근로자위원회 자격 기준 3가지를 쓰시오라고 나왔습니다. 자, 바로 풀어보시죠. 자, 1번 답은 근로자 대표가 되는 거겠죠. 근로자 대표. 자, 2번 근로자 대표가 지명하는 한 명 이상의 명예 산업안전감독관이 되는 거겠죠. 자, 3번 근로자 대표가 지명하는 몇 명 이내의 사업장의 근로자 9명입니다. 9명. 그래서 이 차이를 정확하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1번은 근로자 대표, 2번은 근로자 대표가 지명하는 한 명 이상의 명예 산업안전감독관, 그리고 3번 근로자 대표가 지명하는 9명 이내의 사업장의 근로자가 되는 겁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2번 많이 봤던 문제죠. 유해 위험 방지를 위한 방호 조치가 필요한 기계기구 5가지를 쓰시오. 자, 1번 공기압축기, 2번 원심기, 3번 예초기죠. 예초기. 그리고 4번 금속절단기, 5번 지게차가 되는 지게차. 그리고 6번 포장기계. 제가 이 앞전에도 언급드렸던 내용인데 여러분들이 이 내용은 잘 아실 거예요. 공기압축기, 원심기, 예초기, 금속절단기, 지게차, 이 내용은 잘 알고 계실 건데 이 부분을 제외하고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앞전에도 언급드렸던 거, 뭐 공기압축기 제외 이런 식으로. 왜? 많이 나왔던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출제자들이 여러분들이 잘 안 외우는 포장기계에 대한 내용, 특히 이거는 한 번 더 다른 색깔로 강조해 드릴게요. 진공 포장기, 랩핑기 한정, 이 내용까지 다 적어 주셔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총 6가지를 외우고, 그리고 포장기계에 대한 진공 포장기, 랩핑기 한정한다, 가로 내용까지도 충분히 숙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와이어로프 사용 금지사항 6가지를 쓰시오 라고 했습니다. 보통 기출에는 뭐 4가지 아니면 5가지 쓰라고 했는데, 그래도 이것도 역시나 6가지로 제가 표현한 이유도 제가 해설하면서 다시 같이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1번 꼬인 것이죠. 꼬인 것. 꼬인 것 당연히 사용하면 안 될 거고요. 그리고 이음매가 있는 것도 역시나 위험하죠. 이음매. 중간에 뭐 잘려서 그걸 이었다는 거겠죠. 뭐 낚싯줄이 있는 그런 걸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3번 심하게 변형되거나 부식된 것. 4번 열 또는 전기 충격이죠. 전기 충격에 의해 손상된 것. 그래서 5번 지름의 감소가 공칭 지름의 몇 프로가요? 7%죠. 7%를 초과한 것. 6번 와이어로프의 한 꼬임에서 끊어진 소선의 수가 10%입니다. 10% 이상인 것. 그리고 제가 이거를 왜 6가지를 표현했냐면 역시나 아까 2번 문제하고도 비슷합니다. 보통 뭐 4가지를 쓰시오라고 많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이것도 역시나 여러분들이 많이 배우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제 출제자들도 알겠죠. 이런 부분은. 자, 다시 표현해 드린다면 뭐 꼬인 것, 이음매가 있는 것, 심하게 변형돼 손상된 것, 열 또는 전기 충격에 손상된 것. 보통 이 4가지를 많이 외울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나 문제가 나온다면 뭐 꼬인 것 제외라든지 이렇게 나왔을 땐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꼬인 것 제외라고 나오고, 그리고 이거를 바꿔서 뭐 5가지를 작성하라고 나온다고 했을 때, 이럴 때는 대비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힘들겠지만은 이 6가지를 다 충분히 숙지해 놓으시는 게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4번. 다음 빈칸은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른 공정안전보건서 이행상태 평가에 관한 내용이다. 빈칸을 작성하라고 나왔습니다. 자, 바로 풀어보시죠. 자, 가. 고용노동부 장관은 공정안전보건서에 확인 후 1년이 경과한 날로부터 땡땡 이내에 공정안전보건서 이행 상태에 대한 평가를 해야 한다. 그럼 중간에 들어가는 내용은 2년이겠죠. 2년. 2년 이내입니다. 2년 이내. 나 사업주가 이행평가에 대한 추가 요청을 하면 1년 또는 2년입니다. 2년 기간 내에 이행평가를 할 수 있다라고 작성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빈칸 뚫기 문제였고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한 거 숫자 정확하게 기억해 놓으시면 혹시 뭐 2개월 아니면 2, 1, 2 이런 것만 쓰면 틀리다고 채점되는 겁니다. 그래서 몇 번 말씀드리지만 제 강의를 자주 보신 분도 아닐 거예요. 단위랑 이런 부분은 정확하게 외워 놓으셔야 한다고 다시 한번 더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5번. 가죽재 안전화 성능시험 종류 6가지를 적으시오 라고 나왔습니다. 자, 1번 풀어보시죠. 내답발성입니다. 내답발성. 2번 내압박성입니다. 그리고 3번 내유성이고요. 4번은 내부식성이죠. 내부식성. 5번은 내충격성입니다. 그 6번은 박리저항이 됩니다. 자, 여기서 제가 내답발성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해 드릴게요. 내답발성이 무슨 말인지 그냥 단순하게 외우면 되겠지만 이게 어떤 표현이냐면, 안전화에는 뭐가 있냐면 여러분들이 신는 안전화에는 바닥에 날카로운 물체 등에 노출된 경우 근로자의 발에 부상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안전화의 바닥에 얇은 판이 있습니다. 얇은 판. 얇은 판. 이 얇은 판이 정확하게 잘 적용되고 있는지 이거를 시험하는 시험이 제가 1번에 설명드렸던 내답발성 시험, 내답발성.
안전화에는 여러분들이 모르는 비밀이 있는 거죠. 그 밑에 얇은 철판이 있는 거예요. 얇은 철판이 있는 이유는 날카로운 물체 등에 노출된 경우 근로자의 발이 부상을 입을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얇은 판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 얇은 판이 정확하게 성능을 하고 있는지, 정확하게 되어 있는지 그걸 하는 시험이 내답발성 시험입니다. 그리고 2번은 내압박성, 말 그대로 압박이 하면 안 되겠죠. 내유성, 기름에 잘 버티는지. 내부식, 부식이 되면 안 되겠죠. 내충격, 충격도 역시나 가면 안 되겠죠. 박리저항 시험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가죽재 안전화 성능 시험이 다 원리적으로, 구조적으로 다 이유가 있는 시험인 겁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좀 재미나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제가 앞전에 말했던 군대랑은 또 약간 또 연계가 되는 겁니다. 봐보세요. 군화를 생각해 보자고요. 압박 들어가는 거겠죠. 그 기름에도 당연히 버텨야겠죠. 그 부식이 되면 안 되겠죠. 역시 충격도 자기 그냥 우리가 군대가 뭐냐면 행군을 하잖아요. 그럼 충격이 있으면 안 되겠죠. 그 박리저항은 뭐냐면, 박리저항도 설명해 드릴게요. 찢어지는 겁니다. 찢어짐을 좀 잘 되는, 안 찢어지는지 그거를 이제 시험하는 거고요. 내답발성 아까 말했던 거. 밑에 있는 얇은 철판이 제대로 성능이 있는지. 역시 군화도 마찬가지입니다. 군화도 어떻게 보면 안전화랑 비슷한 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군대를 한 번 더 생각하시면 돼요. 군대. 여성분들은 좀 이해 못할 수도 있지만 남성분들은 군대라고 생각한다면 바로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재미난 암기법이 하나 나왔네요. 이 문제에서. 자, 7번 문제입니다. 안전인증 대상 제품이 표시해야 할 사항 5가지를 적으시오. 자, 1번 제조자명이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2번 안전인증번호입니다. 그리고 3번 제조번호 및 제조연월이 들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4번은 모델명 또는 형식입니다. 5번은 규격 또는 등급입니다. 등급. 여러분들 이거 평상시에 뭔가 제품을 구매했을 때 잘 보시면 이 5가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5가지. 한번 여러분들 무슨 제품에 대해서 설명서하고 이런 거 잘 확인해 보세요. 다 적혀 있어요. 우리가 평상시에 눈으로 봤던 내용이지만 이거 실제로는 다 들어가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건 암기법은 앞글자 따서 제안, 제모, Q라고 외우시면 돼요. 제안, 제모, Q. 실제로는 Q가 되겠죠. 이렇게 재미나게 외우면 됩니다. 제안, 제모, Q. 뭔가 뭐 영화 촬영하는 느낌이죠. 제안, 제모, Q. 이런 식으로 재미나게 제가 몇 번 말씀드리지만 말도 안 되는 암기법이 진짜 시험장 갔을 땐 다 생각이 난다는 겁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8번. 산업재해 조사 시 유의해야 할 사항 4가지를 쓰시오. 자, 1번. 사실을 수집한다. 2번. 2인 이상이겠죠. 2인 이상 조사를 실시한다. 3번. 종료까지 현장을 보존한다. 4번. 땡땡 이외의 추측의 말은 참고로 말한다. 결국에는 목격자겠죠. 목격자.
그 5번 책임 추궁보다 재발 방지에 힘을 기울인다. 이거는 우리가 그냥 단순하게 뭔가 수사를 하고 조사를 한다고 생각해 볼게요. 사실을 당연히 수집을 해야겠고, 2인 이상 조사를 하는 이유는 뭘까요? 두 명이서 조사를 해야 객관적인 판단이 되는 거겠죠. 그리고 역시나 중요한 거죠. 3번 종료까지 현장을 보존한다. 우리 수사를 생각해보세요. 수사를 한다고. 수사나 조사나 뭐 비슷한 느낌이죠. 종료까지 현장을 당연히 보존을 해야겠죠. 아직 종료가 되지도 않는데 현장을 막 수색하다가 뭔가가 흐트러지고 하면은 현장에 대해서 뭐 판단이 안 되겠죠. 그 4번 목격자 증언 이외의 추측에 많은 참고한다. 목격자는 소위 말해서 알리바이가 될 수가 있죠. 이 목격자가 사실을 숨기기 위해서 다른 말을 지어낼 수 있기 때문에 그 말은 추측의 말은 참고로만 한다. 정확한 사실만 인지를 한다는 내용. 그 5번 이게 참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책임을 추궁하는 것보다 재발 방지에 힘을 기울인다. 물론 사건이 터졌을 때 책임 추궁도 필요하겠지만은 일단 끝나고 나서 이게 재발 방지, 다시 이 사건이 발생하지 않도록 힘을 기울이고 서로 여러 가지의 합을 맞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뭔가 수사나 조사에 대한 느낌으로 같이 이해해 주신다면 조금 더 이해하시기 편할 것 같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9번 안전보건 총괄 책임자의 직무 4가지를 쓰시오라고 되어 놨죠. 자, 이거는 저희가 필수 법령 8가지 중에 한 가지에 들어가는 거죠. 자, 보시죠. 1번 위험성 평가의 실시에 관한 사항. 2번 도급 시 산업재해 예방 조치죠. 3번 작업의 중지. 그리고 4번 이건 말이 좀 깁니다. 산업안전보건관리비에 관계 수급인 간의 사용에 관한 협의 조정 및 그 집행의 감독입니다. 좀 제가 빈칸에 길게 들어가서 그런데 들어간 내용은 산업안전보건관리비의 관계 수급인 간의 사용에 관한 협의 조정 및 그 집행의 감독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암기법이 좀 재미난 게 있죠. 위도 작산입니다. 뭐냐면 위도가 작살났다는 거예요. 좀 재미나게 표현하면 우리가 지도에서 위도라고 하죠. 위도가 작살났어 라고 외우시면 됩니다. 그러면 위도 작산 이렇게 외우시면 되는 거예요. 좀 재미난 게 암기법이에요. 그 필수 법령 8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입니다. 안전보건 총괄 책임자의 직무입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11번 안전인증 대상 방호장치 5가지를 쓰시오 라고 나왔습니다. 제가 이거는 조금 더 외우기 쉽게 제가 표현해 드릴게요. 자, 1번은 여러분 일단은 6, 7, 8이 잘 안 외워질 거거든요. 그럼 여기 1, 2, 3, 4, 5를 정확하게 외우는 방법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1번 프레스 및 전단기의 방호장치, 양중기용 과부하 방지장치. 이거는 외우셔야 되고요. 프양이라고 외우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보일러 압력 방출용 안전 밸브가 나오죠. 그럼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자, 4번 똑같아요. 압력 용기, 압력 방출용, 이것도 역시나 안전 밸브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 두 개가 동일하다는 걸 알게 됐죠. 그 밑에 또 이어져서 압력 용기, 압력 방출용, 이거는 뭐다? 파열판이 되는 겁니다. 연상해서 외울 수가 있다는 거죠.
압력 용기에 대한 내용 두 가지는 안전밸브와 발판이 되는 거고, 그 보일러 압력 방출용 안전밸브의 바로 밑에 거는 똑같아. 보일러랑 압력 용기만 틀린 거고, 압력 방출용 안전밸브, 압력 방출용 안전밸브 동일하다는 거죠. 이렇게 3, 4, 5를 묶어서 외우시면 조금 더 외우실 때 편하다는 거죠. 그럼 결국엔 세 가지가 정리가 된 거고, 나머지 위에 두 개를 정리를 하신다면 안 헷갈릴 수 있다. 프레스 및 전단기 방호장치, 양중기용 과부하 방지장치. 그리고 뭐 6, 7, 8도 외워놓으면 좋은데 6, 7, 8이 정말 내용이 어렵고 9번까지도 있죠. 6, 7, 8, 9 내용이 잘 안 외워진다면 확실하게 1, 2, 3, 4, 5번이라도 정확하게 암기를 해놓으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12번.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사업주가 근로자에게 실시해야 하는 안전보건교육 중 근로자 정기 교육 내용 4가지를 작성하시오라고 나왔습니다. 자, 첫 번째, 산업안전 및 산업재해 예방에 관한 사항. 역시나 가로 내용이 있습니다. 화재 폭발 사고 발생 시 대피에 관한 사항을 포함하여 하고요. 가로 내용 꼭 써주셔야 돼요. 자, 2번 산업보건 및 건강장애 예방 관한 사항. 자, 이것도 역시나 가로 내용이 있습니다. 폭염 한파 작업으로 인한 건강장애 발생 시 응급조치에 관한 사항. 그리고 3번 산업안전보건법령 및 산업재해 보상보험제도에 관한 사항. 4번 직무 스트레스 예방 및 관리에 관한 사항. 자, 5번 직장 내 괴롭힘, 고객의 폭언 등으로 인한 건강장애 예방 및 관리에 관한 사항. 6번 위험성 평가에 관한 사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기법 산산산 직직위가 되겠죠. 자, 아시겠죠? 자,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흙맞이 지보공을 설치할 때 점검사항 4가지를 쓰시오. 이 유명한 암기법 나왔네요. 부부버침, 부부버침. 자, 문제를 풀어보시면 부재의 손상, 당연히 부재가 손상되면 안 되겠죠. 변형, 변형도 역시나 되면 안 되겠고, 부식, 당연히 부식도 되면 안 되겠죠. 변이, 변이 역시나 되면 안 되겠죠. 이거죠. 부재의 손상, 변형, 부식, 변이 및 탈락의 유무와 상태. 자, 2번 부재의 접속부, 부착부 및 교차부의 상태. 3번 버팀대의 긴압 정도. 4번은 침하의 정도입니다. 이게 흙맞이 지보공을 설치할 때 점검사항 4가지입니다. 그래서 암기법은 부부버침인데 부부버침에서 부 내용이 조금 길게 외워진다. 근데 이거를 좀 재미나게 생각하면 말 그대로 상식적으로 손상이 되면 안 되고 변형이 되면 안 되고 당연히 부식도 되면 안 되고 변이도 역시나 발생하면 안 되고 그리고 탈락의 유무와 탈락이 된다. 탈락이 된다. 탈락도 당연히 되면 안 되겠죠. 그 유무와 상태를 생각해요. 이런 식으로 재미나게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외우면 흙맞이 지보공 문제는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흙맞이 지보공을 설치할 때 점검사항 4가지는 암기법은 한번 제가 써드린다면 부, 부버침이라고. 부부버침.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14번 동력식 수동대폐 방호장치의 명칭 및 종류를 두 가지를 쓰시오 라고 나왔습니다. 자, 바로 쓰시죠. 명칭은 칼날 접촉 방지장치가 되고 그 명칭도 역시 다 덮개가 되는 겁니다. 여기서 좀 설명드리자면 원래 정확한 병명은 칼날 접촉 방지장치가 맞습니다. 강조해드리면. 근데 이거를 지금까지 날 접촉 방지장치라고 작성을 하더라도 웬만하면 채점자들이 맞다고 해줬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정확한 법령을 외워야 하기 때문에 동력식 수동대폐는 칼날 접촉 방지장치입니다. 혹은 뭐 칼날 접촉 예방장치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는데 그거는 뭐 한 정확하게 표현하면 틀린 말입니다. 법령에 나온 내용은 칼날 접촉 방지장치입니다. 칼날 접촉 방지장치 그리고 덮개라고 하는 거고요. 자, 명칭 및 종류로 들어갔을 때, 자, 종류는 고정식 덮개가 있고요. 그리고 가동식 덮개가 있습니다. 해당 법령은 방호장치, 자율안전 고시에 나와 있고요. 제7장 제12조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명칭은 칼날 접촉 방지장치 혹은 덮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종류에는 고정식 덮개랑 가동식 덮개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